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오늘은 경매 이제 꾸준히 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제 매일매일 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매 신건 검색이랑 이제 그 낙찰건에 대해서 이제 매일매일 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유심히 보고 왜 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을까 이런 것도 하지만은 어 이제 신건 검색도 하는데 이제 저는 옥션원이라는 사이트를 쓰고 있고, 그래서 옥션원에서 테마 검색, 특수 검색을 보면은 여기 이제 오늘 공고된 신건이 있어요. 그래서 검색을 하시면 음 이제 삼백삼십 건 정도 나오는데 보통 월요일날이랑 화요일날이 많이 나와요. 예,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이 제일 조금 나오고, 예, 그래도 뭐 어찌됐든 조금 나오든 많이 나오든 매일매일 보라고 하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경매를 볼 때 처음에는 경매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못 볼 거예요. 좀 벅차기도 하고 정해진 시간 내에 하려니까. 그래서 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어, 일단은 내가 사는 지역 인근. 왜냐면은 내가 이제 우리 동네 위주를 내가 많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익숙한 거부터 먼저 보시고, 그리고 뭐 이제 아파트, 빌라 등 주거용, 예, 이런 거를 봐야 조금은 더 공감이 가실 거예요. 그리고 대도시. 예, 보통 수도권 사시거나 아니면 광역시급 사시는 분들은 예, 좀 대도시 위주로 보시고, 만약에 내가 뭐, 뭐 경기도에 뭐 분당을 산다? 그럼 옆에 이제 뭐 용인이라든가, 예, 뭐 용인, 뭐 그러니까 이제 좀 구별로 보는 거예요. 예, 뭐 용인에서도 기흥구에 내가 산다? 그럼 기흥구 어느 정도 보면은 그 다음에 뭐 수지구를 보기도 하고 처인구를 보기도 하고, 예, 좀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발전해 나가야 되는 거지 처음부터 다 못 봐요. 그래서 이제 삼백삼십삼 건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오른쪽 아래 보면은 이제 조회수가 있거든요. 예, 조회수 이제 높은 물건을 주목해서 봐요. 네. 그럼 이 조건에 맞게 처음에 한번 보시면 이제 태백에 있는 아파트가 한꺼번에 나왔는데, 사실 저는 태백 쪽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건 패스하고 한꺼번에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이 보시면은 뭐 평창에 농지 나왔죠. 근데 평창 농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패스하고, 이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담고 싶어서 담아놓은 거고, 어, 예를 들어 뭐, 뭐 방학동 물건 봐볼까요? 이거 이제 아파트 지분이거든요. 이제 아파트 지분인데 이런 게 지금 이제 한 칠분의 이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칠분의 이면은 어, 이 시세를 칠분의, 그러니까 칠분의 오를 더 더해가지고 실제 시세가 감정가가 어, 완전한 물건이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지분으로 봤을 때 건물 등기부등본을 보고 이 실제로 소유자들의 그 관계를 파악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주소가 어디죠? 캘리포니아 미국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 예, 그래도 시세보다 싸게 받고 내가 버틸 수 있다? 그러면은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지분은 이건 좀 금액대가 나가니까 패스하고, 음, 그리고 뭐 태안의 임야, 태안의 임야가 이백사십칠 명이나 받죠. 그냥 일반 임야죠. 이런 거 이제 지분으로 나와서 좀 무덤 있거나 묘 있으면은 뭐 이제 좀 이해관계인들이랑 얘기를 해서 조금 좋아질 수는 있거든요. 예, 그리고 성북동의 주택 오십팔억인데 이거를 팔백 명이나 받네요. 음. 일단 금액대가 높으니까 패스. 예. 그리고 아파트를 많이 보시는데 이거 중계동 한번 봐볼까요? 중계동 전용 십삼 평이고, 중계동 하면 뭐가 유명하냐면 중계동 학원가가 유명하죠. 예. 그래서 이건 지금 학원가 바로 근처는 아니고 상계역 쪽인데, 여기에 이제 그, 그 뭐죠? 동북선 이제 경전철 서울의 그 동북선이 들어오는 데고, 여기 아래가 이제 중계동 학원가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뭐 걸어갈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뭐 여기에 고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초품아가 아닌 게 약간 아쉽지만 뭐 이 정도 금액이 안 맞으면은 이 위에 쪽에 가는 것도 괜찮다. 예, 그래서 이런 쪽으로 보아도 되고, 음, 제주도 주택 금액대가 좀 나가죠. 이, 지금 신건이 금액대가 많이 나가는데 삼십억 이런 거를 좀 싸게 받아서, 제주도는 뭐 땅값도 있지만은 워낙 관광객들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주택을 지금 이게 지금 다 나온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주택 단지들이 다, 나, 다 나왔는데, 이런 거를 좀 숙박시설이라든가 이런 걸로 좀 운영을 해도 제주도는 솔직히 잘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거 이제 봐서 바다 근처면은 더 thank you지만은 바다 근처는 아니네요. 애월읍이면은 이제 이런 단지 내에 모여있는 뭐, 예, 이렇게 모여있는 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테마만 조금 잘하면은 장사가 되게 잘 되거든요. 뭐 제주도는 워낙 좋은 곳이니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고 이런 식으로 쭉쭉 넘어가면서 봐요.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거는 조금은 더 깊게 보고, 예, 뭐 과수원도 있고 뭐 이것저것 별게 다 나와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 맨 처음에는 그 조회수 높은 거 위주로 이렇게 쭉 봐보세요. 음, 아까 저도 우연히 보다가 내리다 보면 괜찮은 게 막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것도 이제 비싼 거고, 농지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많이 나오죠. 풍덕천동, 수지도 되게 괜찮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지금 전용 열여덟 평인데 지도 한번 보시면은 수지 구청역 바로 코앞에 있는 거죠. 초품 아파트. 이 정도면 되게 위치 좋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만약에 신건을 봤는데 지금 팔억이죠. 근데 이걸 한번 봐볼까요? 저기 네이버 시세를 보면은 세대수 한 칠백 세대 정도 되니까 괜찮고, 전용 열여덟 평 단일 평수네요. 그럼 육억 육천. 그러면은 경매 물건은, 어, 한 번은 유찰될 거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금액대가 저렴한 거를 한번 봐볼게요. 금액대가 저렴하면서 좀 조회수 높은 거. 그래서 이렇게 신건을 매일매일 보다 보면 좀 얻어 걸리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얻어 걸리는 게 뭐냐면은 감정이 최근에 된 게 아니고 막 이 년 전, 삼 년 전, 삼 년 전에 돼가지고 나왔어요. 그럼 그런 거는 무조건 신건에 받아야겠죠. 제가 아까 우연히 보다가 좀, 음, 소액으로 할 만한 물건을 보긴 했거든요. 그게 갑자기 안 보이는데 그 지방이었는데 그 지분으로 나온 거였거든요. 여기서 한번 지분으로, 그러면 신건에서도 지분이 나오거든요. 예, 그럼 지, 원래는, 아, 이게 그게 안 되나 보네요. 여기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아, 이거, 이거 같아요. 예산군에 있는 물건인데 이게 지금 미납을 했거든요. 네, 두 번 미납을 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건 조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사진 한번 보시면은 그냥 일반 땅이죠. 예, 근데 이게 뭐가 있냐면 이렇게 묘, 묘가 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영구미상 분묘라는데 이 정도면 관리가 되게 잘 된 묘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쪽 시세를 이쪽 부동산에 한번 조사를 해가지고 이런 토지 등기부등본 보면은 보통 이런 거는 이렇게 가족이에요. 예, 예산에 사시는 분 이제 이분의 일 지분인데 이분의 일 지분이죠. 그러면 이제 이런 거를 공유자랑 협상이 가능한지, 이 시세가 지금 두 번 미납한 거 보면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시세가 지금 만약에 뭐 어, 이 사백육십 평으로 해서 한 천오백 정도 나온다. 그럼 나는 뭐 이렇게 천백, 구백구십만 원에 어, 낙찰을 받아가지고, 어, 한 천삼백, 천이백, 음, 이렇게 매도를 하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뭐 양도세야 사실 기본공제 이백오십 받으면 거의 이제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해봐야 내 실력이 조금씩 발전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냥 매일매일 신건을 어떻게 해서든지 본다고 생각을 하세요. 밥 안 먹으면 배고프듯이 이렇게 신건 안 보면은 뭔가 몸에서 뭔가 좀 느낌이 안 좋다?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습관을 들여야 하는 거지. 신건에 낙찰 받으시는 분들이 은근 많아요. 이따 제가 한번 낙찰건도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신건의 낙찰을 받아야 남들과의 경쟁력에서 좀 특출나게 될 수 있거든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서 저도 신건에 낙찰받은 물건이 있고 뭐 단독도 있었고, 예, 근데 시세수수만 잘하고 내가 물건에 대해, 물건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은, 어, 별로 쫄릴 게 없어요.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어, 뭐부터 한다? 내가 사는 지역 인근의 물건을 본다. 왜? 익숙하니까. 그리고 이제 빌라가 너무 부담이시면 처음에 아파트 부분부터 본다. 왜? 네이버 부동산이 있고, 그리고 뭐 아실이라든가 호갱노노라든가 이렇게 좀 참고할 수 있는 자료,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대도시부터, 대도시도 본다. 왜? 대도시가 그래도 인구도 많고 거래도 많고 그래서 데이터가 좀 많죠. 예, 그래서 이 오른쪽에 조회수 높은 물건 위주로 차-, 맨 처음에 봐보고, 그 다음에 좀 물건도 바꾸거나 지역도 조금, 어, 내가 모르는 지역도 하나하나씩 좀 많이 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것은 보, 그, 그 데이터만 보지 말고 현장도 무조건 가보자. 예. 시간 날 때마다 좀 틈틈이 가보세요. 예. 처음에 누구나 모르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꾸준히 경매 검색하는 법에 대해서, 신건 검색에 대해서 알아봤고, 음, 또 다른 영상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